여기 내 자리다. 내 자리야.
올맞네 이거.
미국병 올맞어.
여기
내 자리야. 화질 왜 이래? 화질 다 깨진다.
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다 안경 끼고 있네?
우리 다 안경
아니, 안경 영상이야.
아, 그래?
아, 원래 여기다 캡처해서 쓰는 거죠.
아, 인정.
아, 왜 이래 아마추어같이? 예?
한 명 더 채우러 가야지.
안녕하세요.
수고했어요.
어떻게 더? 그냥 더?
와, 우리 교체님들도 엄청 아름다우시고. 자, 조금 더 옆으로 또 이동해 주시겠습니다.
네. 역시 화면이랑 똑같으시더라고요.
안녕. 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갑니까?
올라갈걸요? 작년에도 올렸었는데. 아니, 사진 찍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
동영상인가요?
동영상이에요. 캡처해서 쓸 겁니다. 치킨.
다이아 페스티벌 앞으로도 영원하게 바라면서 페스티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년에는 더 재밌고 뜻깊은 다이아 페스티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다이아 페스티벌이었습니다.
재밌어요?
고마워요. 자, 우리 크리에이터분들과 자유롭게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. 네, 자유롭게.
혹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응.
아, 같이 나와야죠.
네? 같이 해주세요. 두 명의 롤. 저기 아리도 있어.
아리까지 데려오죠.
여기 뒤에 일단 디바부터 한번.
디바는 오버워치.
아, 왜?
같이 촬영.
히오스 할 수도 있지.
같이 촬영.
촬영 좀 부탁드립니다. 히오스지 이게. <laughs> 야, 매너 얼굴 해줬어. 엄청 커졌어. 내 머리 엄청 커졌어. 어떻게? 난 망했다 이제. 저도 좀 해도 돼요? 감사합니다. 가자. 피곤했다. 아, 진짜 작년에 이거 혼자 내려갔던 거 봤죠? 작년에 사진 찍는데 혼자 계단으로 내려갔어요.
영상이야?
영상. 아 이거 또 해도 이렇게 이게 싱숭생생하네.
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돌아서 왜 나랑 똑같은 색이야?
네, 섹시하네. 들어와. 우리 최종 오타쿠들.
동영상이었어 심지어. 사진인 줄 알았어.
캡처해서 쓰지.
단체 사진.
이거 와봐. 얘는 뭐 목이 없는 게 아, 내려오면 안 되지.
찍어. 동영상입니다, 여러분. 잊지 마십시오.
원래 동영상에서 캡처해서 쓰는 거야. 그치?
그러네. 나 안 나와.
프로들.
나 안 나와.
뭐?
아, 이게 뭐야?
잠깐, 팔이 더 안 늘어나.
제 단체 사진 찍는 거 아니잖아요.
팔이 더 안 늘어나.
이거 단체 사진 찍는 거 아닌데 왜 다 모여있지?
그러니까 이거에 여러분들 다 담을 수 없어.
사장님, 한번 찍죠.
빨리 지워.
나와. 형아 왜 안 올라왔어?
응? 뭐가? 그냥.
자, 여러분 모입시다. 사진. 조금 뒤로, 이쪽.
동영상이었잖아.
네, 아니요.
무능한
사진 아니지롱. 근데 원래 동영상하고 캡처하는 거야. 이 아마추어야.
깜짝 놀랐다.
그지?
맞아. 고캠 프로, 고캠 프로.
여기 있잖아요? 뭐야? 잠깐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여보세요. 왜요?
사이로 와.
이거 동영상이야, 자세히 보니까.
응, 동영상이야. 캡처해서 쓰는 거지 뭐.
사진이 더 깨지지 않아?
No.
문제는 떠나야지.
주황색으로 올려보내주라.
그래가지고.